누나 여기 내 징검다리, 이거 징검다리.
어, 여기.
이렇게 갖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어.
올라가서 이게 약간 컨텐츠네. 여기 좀 신기할 것 같은데, 그치? 좀 하실 것 같아.
맛있겠다.
그래, 노준아, 그렇게 노는 거야. 그래서 너 방법을 찾았구나.
역시.
아니 이제 내가 타기 할까 막 이랬었는데 하면 이제 이게 거긴데. 아, 참.
우림지 역사 박물관.
우림지 역사 박물관 박물관 가자.
일로 가로지르는 건가?
도준아, 도준아, 안 돼.
가자.
누나, 누나 잡아봐, 누나 잡아봐.
누나 원래 일로 와. 옛날보다 덜 내려오는 것 같아, 그치? 아, 저 두 대일걸? 아닌가?
따뜻한데 좀 시원한 것 같네.
응.
따뜻한데 시원해? 벌써 애들이 그런 맛을 알아?
백십 미터 앞 톨게이트입니다.
경기 광주 휴게소에 잠깐 들렸어요. 배고파서. 애기 완전 잠에 빠졌어.
뭐야, 세 개야.
동서울.
누가 진짜. 우와, 저기 나 뽀로로에서 봤는데 저거.
아, 그래?
저기 앉아서 뽀로로랑 크롱이 밤에 여기 앉아서 자고 있었는데.
이거 광화문 아닌가? 저쪽으로 했어?
국립어린이과학관 왔어요.
아빠. 이거 우리 유치원에 있는 거야.
아, 진짜? 똑같은 거야? 빨간맛 궁금해요.
빨간맛 궁금해 허니. 여기다 올리는 거.
아, 우와! 나왔다! <laughs>
이거 대단한데?
아.
와, 도희가 몇 명이야? 도희가 엄청 많은데? <laughs>
어른이 두 분, 어린이 한 명인가요?
예.
예, 이천 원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누나 인사해야지.
네.
이것도 가져가야 돼.
어, 우리 하나 가져갈까? 이 한글 버전으로.
한국.
아빠 될까?
도윤아, 어떻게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지 않니? 막, 어, 어떻게 좀 눈물이 날 것 같고 그러지 않아?
왜?
옛날 기억나지 않아?
옛날, 옛날 생각 안 나니?
엄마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엄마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이런.
<laughs> 너 과거에, 너 전생에 공주였잖아.
무슨 공주?
어.
그랬나?
전쟁이 뭐죠?
어.
기억이 안 나는데?
당연히 기억이 안 나지.
좀 멀어.
<laughs> 어, 저게 그림이다, 그림. 저 문으로 보, 와.
빨리 와.
줄이를 틀었, 틀었잖아.
<laughs> 어, 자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제 난 좀 꿇어 앉아가지고 머리 풀어 헤치고 하약 먹었던 기억.
<laughs> 어? <laughs>
근데 내가 공주였을 때, 어, 왕, 왕이, 왕한테 이랬어? 아빠, 마마 이렇게.
맞아. 어, 진짜 멋있다.
뱀 같은데? 저거 누구야? 뭔가, 어디서 똥냄새 나지 않아?
<laughs> 어, 도윤아, 우리 대-, 광개토 대왕비 읽었었잖아. 기억 안 나?
기억나.
기억나지?
우와. 숟가락이 조금 부서졌네?
그치. 이게 뭐야? 이 번. 동, 아, 이 번. 은으로, 은으로 만든 숟가락.
이용은 할머니용이잖아. 할머니용은 이렇게 소리네. 초콜릿이다, 초콜릿.
아, 초콜릿처럼 생겼어?
이건 초콜릿이야, 벽돌이야?
<laughs> 이거 도장이야, 도장, 도윤아.
그죠?
어.
초콜릿 도장?
옥새야, 이거 옥새. 이거, 이거, 이, 이제 이거 있잖아. 이거 누가 막, 어? 외세가 쳐들어온다 이러면 옥새는 어디 있느냐 이러는 거야.
야, 봐봐봐.
이거 해야겠다, 우리.
와, 이거 예쁘다.
어, 보여줘, 보여줘. 응, 어, 거울이잖아.
음.
엄마. 좋아. 나는 결정했어. 사슴은 귀여우니까 사슴으로 할래.
어, 그
여길로 일로 와서 자세히 봐봐. 모양을 잘 봐봐. 이거 파란색 어딨어?
파란색 어딨어? 그렇지. 맞았어.
도현아, 너 한번 해보니까 더 잘해지네.
그렇지? 맞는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그렇지.
이건 너무 어려워.
무슨 색이야? 무슨 색이야? 봐봐. 여기, 여기 색깔 어디 있어? 그렇지. 한번 대봐봐. 어디가 맞을까? 오,
마지막, 마지막, 오.
잘했어. 제일 재밌었던 거. 망원경? 지금 기분. 지금 기분 화났어? 지금 기분 화났어?
그냥 하고 싶어서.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어떻게 해야 돼, 비행기?
망원경, 망원경. 화난 표정.
우, 웃는 거랑
걸어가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버스 타고 가기로 했어요. 저희는 여기 남산 도서관에서 타가지고 남산 케이블카, 남산 산책로 입구에서 내릴 거예요.
어른 둘이랑 아이랑.
음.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우와, 맛있겠다.
그 에이번이에요, 에이번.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그 아빠 뒤에 따라와. 안녕하세요.
나 너무 귀여운데.
저거 타고 와서 내렸고 여기 왔어요.
핫초코 쏘고 보내는데.
어, 빨리 사주지.
핫초코, 핫초코.
핫초코 하나만 주세요.
핫초코, 핫초코.
사장님 너무 뜨겁지 않게 네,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준비 인사해.
안녕하세요. 따뜻한데 시원해.
그 따뜻한데 시원한 건 어떤 맛이야?
꼭
도현이 그 아까부터 계속 먹고 싶었던 핫초코 먹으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져.
자기야, 자기도 힘들면 여기 뒤로 돌아와.
아, 여기 스타벅스 있네?
진짜?
어.
내 뒤로 돌아와, 뒤로. 그치?
응.
나도, 나도, 나도. 나 덜 힘들어. 어?
아, 이, 이정, <laughs> 이게 지금 맞는 거야?
뒤로 돌아서 가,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야, 야, 야. 아버지야.
아, 우리 이쪽으로 가야 돼. 우와, 진짜 멋있다. 뒤돌아봐봐.
저 위엔 더 멋있겠는데?
응. 야, 도윤아, 너 좋겠다.
밤인데 왜 여기는 하, 하늘색으로 보이지? 엄청 어두운 밤인데.
아, 이제, 이제 저기 뭐야. 가려고요. 고생했다.
남산도서관에 대고 지금 이거 한 시간에 한 시간, 첫 한 시간 무료. 그 다음 한 시간부터 천팔백 원.
응.
어, 처음에 공일비를 타고 뭐 저희는 이제 비를 타고 돈가, 돈가스를 먹으러 케이블카에서 내렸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 아, 돈가스 먹고 그 예장 뭐 순환 정류장?
어.
거기까지 별로 안 멀어요. 그냥 소화시킬 겸 한 오 분?
오 분, 팔 분?
어, 십 분 안쪽에.
그렇게 멀지도 않아.
아, 공일비를 타고?
공일 비를 타야지 그, 가는 그 거리가 짧아서 무조건 공일 비를 타야 돼.
아, 맞아, 맞아. 어, 공일비를 타야 돼.
애기가 하도 수영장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양말은? 양말은 어떻게?
도윤이는 삼팔오오.
난 삼팔오오?
어.
엄마 나 이거 낄래.
십오 분
여기 안에 들어왔어요.
어. 근데 무슨 차도
썬베드 만 오천 원 빌렸어요.
자기 이거
잠들었어. 선글라스는 왜 끼고 자는 거야? 어, 뭐야. <laughs> 안 자는 거야? <laughs> 자는 척 한 거야?
아니, 얘기하는데 깼어.
아, 진짜 미안해.
저봐, 저봐.
혼날만 하네.
저기는 시작이 안 돼.
야, 시작이 안 된다니. 아, 야, 미안해.
얘 내일 기다려, 내일 시작해. 몇 시간 안 남았어.
내가 못하는 거냐, 쟤가 못하는 거냐.
둘이 비슷하다 생각하면 돼, 그냥. 내가 거울을 보고 있구나 생각하면 돼. 나중에 방방 뜨지 말고. 야, 앞, 어차피 앞으로 가게 돼 있어.
야!
그렇지?
야!
네.
야!
아, 왜? 그렇지.
음,
그렇지. 진짜. 그렇지. 공을, 공을 봐!
음,
어.
진짜 속상해.
왜? 뭐가 속상해? 말해.
힘들면
힘들면 나 달래. 아, 아이고.
엥? 메모리 카드 내 거야.
그건 너가 잘못한 거야.
테니스 안 배워.
왜? 화났어?
응.
왜? 너무 안 됐어?
내일부터 연습하고 있어. 한 달 뒤에 다시 올게.
야, 추석 때 다시 붙어.
어, 그렇지.
나 연습한다.
근데 만약에 안 늘었다? 그럼 구보 열 바퀴.
뭐라고?
선생님, 선생님 팔이 너무 아파요, 지금.
저기 할아버지가 나를 저기 입까지 던진다.
그거 다 어, 핑계야. 어? 생각하기 나름이야.